자, 여러분 가재 보이신가요? 자, 보시면 가재 보이시죠? 아, 저도 정말 오랜만에 가재 봅니다. 거의 우리 산 계곡 깨끗한 물 내려온 곳, 돌이 있는 곳, 그런 곳에서는 가재가 볼 수는 있지만, 야, 이런, 자, 보십시오. 저희 일반 우리 마을 쪽으로 끼고 있는 하천입니다. 지금 이렇게. 근데 이런 하천에서는 거의 지금까지 저도 이렇게 하천 하상정리하면서 보지 못했는데 오늘 처음 봅니다. 그래도 이쪽이 조금 깨끗한가 보네요, 물이. 야, 어렸을 때 가재 엄청 많이 잡아서 구워 먹고 그랬는데.